Merhaba, 안녕하세요. 유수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터키 동부의 디야르바크르라는 곳에 왔어요. 터키 동쪽은 사람들이 그렇게 여행으로 많이 오는 곳은 아니고 주로 현지인들이 많이 사시는 곳이고, 그래서 터키 동쪽도 너무 궁금해서 터키 동쪽으로 지금 넘어오게 됐습니다. 많은 난민들도 살고 있고 또 터키에서 소수민족들이 살고 있는 곳이어서 조금 위험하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조심히 오늘 같이 저랑 디야르바크르 여행하도록 같이 한번 해보시죠. 여기가 이제 구시가지와 신시가지를 그 경계가 되어주는 다흐카프라고 해서 이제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구시가지고 구시가지에서 제일 큰 자미 모스크인 것 같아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보니까 이슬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다섯 개의 이슬람을 교리 중에 가장 중요한 다섯 개를 지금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Declaration of Faith. 두 번째는 Five Compulsory Daily Prayer, 하루에 5번 기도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Almsgiving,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charity라고 적혀 있거든요. 이게 자선 활동 같은 거 말하는 것 같아요. 착하게 살으라는 뭐 그런. 그리고 네 번째는 fasting, 금식하는 거. 이 사람들 그 축제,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축제 인지 그 기간, 라마단 기간에 금식해야 되는 게 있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성지 순례입니다. 이제 성지가 메카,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메카에 가서 순례를 하는 거. 해서 총 5개의 이슬람의 근간을 이루는 교리가 이렇게 설명되어 있네요. 뭐 그리고 옆에는 뭐 예언자 무하메드 뭐 이렇게 쭉 있고요. 그래서 한번 이 사람들이 어떻게 예배드리고 있는지 한번 조심히 찍어 볼게요.
보시면은 이제 나마스라고 해서 기도하러 들어가기 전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손발이랑 전부 깨끗하게 몸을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고 들어간다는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입구, 열려져 있는 입구가 남자들이 가서 기도하는 공간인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가면은 실제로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는 장면 처음 보여드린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어쨌든 저는 좀 피곤해서 여기서 좀 쉬고 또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üper. Bye bye.
바이바이.
Ya beni fotoğrafımı çek. Fighter Fight oyunu. Yes. Teşekkür.
Teşekkür ederim.
Okey.
Kolay gelsin.
Hadi güle güle korkma.
디야르바크르가 유명한 게 그 엄청 성벽? 성벽이 유명하더라고요. 그 성벽 한번 같이 보시죠. 구시가지에는 이런 성벽이 한 5km에서 6km 정도 계속 걸쳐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성벽 위로 올라가서 예전에 어땠을지 한번 성벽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성벽에 올라왔는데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이렇게 여기 좀 무서운데 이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는.
Çıkacağım bunun üstüne.
에?
Çık fotoğrafını çekin güzel. Çık buraya fotoğrafını çekin.
Evet, biliyorum. Çok güzel. Ama daha yüksek.
Var var, yüksek çık, hepsi buraya çık. Burada hepsi gözüküyor. Çık düşmezsin, çık.
오. 지금 성벽 위에서 내려보는 이 들판 자연입니다. 지금 이 성벽 따라서 걸을 수가 있어요. 근데 너무 무섭네요. 보니까. 네, 오늘도 저랑 같이 디야르바크르 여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오늘부터 같이 또 터키 동부 여행 같이 할 텐데, 또 다음 여행에는 더 재밌는 여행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Görüşürüz.